어, 그래서 어, 다시 돌아왔는데요. 일, 이제는 글씨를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위에 이대로 좀 끄고요. 글씨를 제일 위에다가 할게요. 텍스트 넣고 어, 또 텍스트, 여기에 이번에는 occlusion map을 이용해서 이걸 한번 빼볼 거예요. 무슨 의미냐면은 occlusion map이 이렇게 있는데 occlusion map을 반전을 시켜서 반전이 됐죠? 이 흰색에 글씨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글씨가 들어가긴 했는데 좀 못 믿어요. 그래서 roughness를 좀 줄여보고요. 이 레벨을 조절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죠. 어, 들어가도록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고요. 음, 그 occlusion map이 여기에도 영향을 받으니까 이쪽은 좀 지워줄게요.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도요. 착착 지우고요. 이제 어, 이것만으로는 좀 그렇게 썩 이쁘진 않아요. 이쁘진 않기 때문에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음, 응용인데 여기에 height map을 넣어서 마이너스를 넣어서 좀 파보겠습니다. Height는 이런 식으로 회색에 어, 필요한 건 roughness를 좀 죽여보고 metal opacity 이놈을 빼고요. 예, 낮이 그 낮게 준 다음에 black mask 걸고 다시 페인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죠? 잘 들어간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반대쪽에서 파지고 있네요. 그러네요. 제가 지금 타블렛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인티어스 프로 쓰고 있어요. 그냥 그 밑에다 깔고 쓰는 이게 인티어스 파이브죠. 정식 numbering은 파이브인데 이름이 프로라서 제가 그 신입으로 오 년 전에 애니메이션 회사의 배경 모델로 취업을 했는데, 캐릭터 모델로 취업을 했는데 배경 모델링을 이 년을 했습니다.
그 회사에 입사를 해서 제 모델러로서의 시작을 하게 됐죠. 고마운 회사예요. 경력도 쌓게 됐고요. 그 회사에서 받은 첫 월급으로 샀던 게 모니터 하나와 그 타블렛입니다. 모니터가 하나, 어, 이십칠 인치가, 음, 그 델 모니터로 이십칠 인치를 하나 샀는데 그때 한 사십만 원 했었나? 그거랑 그 이 타블렛이 한 삼십 얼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 모니터랑 타블렛이 있었기 때문에 개인 작업도 열심히 했고요. 지금의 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노멀을 팠고요. 어, 색이 들어갔죠? 검은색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검은색을 넣기 위해선 색을 넣고 이렇게 조절을 하면 됩니다. 검은색을 넣고 위에다가 한 번 더 이제 generator로 멀티 넣고요. 여기에 generator를 좀 넣어서 글자를 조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애를 쓸까요? 뭐 얘도 괜찮고요. 근데 뭘 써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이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나무를 이 정도 하고요. 이 위에 여기 살려놨던 wood walnut 있죠? 얘 텍스처를 다 가져와서 그 쓸만한 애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탈 털어 오고요. 어, 이미 갖고 왔나? 피버 원, 투. 아, 네, 여기다 위에다 올릴게요. 텍스트 밑에다가, 어, dirty 밑에다가 올리고요. 지우고 일단 꺼놓을게요. 그리고 하나씩 써봅시다. 어, 그런지는 뭐 이 정도 좋아해요. 아주 좋아합니다. 제가 그런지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그 모델링을 디자이너랑 같이 보면서 이렇게 텍스처까지 끝났다거나 엔진에서 뭐 많이 체크를 많이 봤는데, 첫 번째 체크 때는 그냥 너무 지저분해요. 너무 더럽고 엄청 그 생활감 있고 한데, 체크를 할 때마다 없어집니다. 애들이 레이어도 꺼지고요. 많이 또 <laughs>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또 그 모든 어셋들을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적절히 다 다른 분들이 작업한 것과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저의 역, 역할이기도 하지만 역할이 아니기도 하죠. 그 아트 디렉터의 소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결국에는 아트 디렉터나 디렉터 체크가 가장 중요해요. 그 어, 디렉터가 어떤 걸 그 노, 그거를 그 목표로 하고 있는지, 어떤 디테일을 어떻게 전체적으로 그 하려고 하는지를 안, 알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최종적으로 디-, 작업을 하려고 그러죠. 제 개성보다는 모두와의 조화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샤프는 뭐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얘도 그럭저럭 괜찮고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 아무래도 이 너무 깊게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그쵸? 웹도 좀 끄고요. 이렇게. 그리고 어, 이것도 좋아요. 얘를 색은 얘를 보기로 했으니까 노이즈는 음, 노이즈가 밑에 하나 있으니까 빼고요. 얘도 모두 비버가 빼겠습니다. 밑에 하나씩 있어요. 왜냐면 나무 재질들이기 때문에. 그런지 패스도 밑에 하나 썼으니까, 아, 제가 두 번을 복사를 했네요. 밑에 데이터를. 얘도 있으니까 빼고요. 그 sharpen도 빼고 빼고 더티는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더티는 없으니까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지 랜덤으로 돌려보고요. 돌려보는데 너무 검었다 보니까 얘를 좀 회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 정도 회색에다가 음, 좀 영역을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컨트라스트는 낮춰보고 좀 랜덤으로 돌려보고요. 이렇게 요만 하겠습니다.
일단 나무도 뭐 글자도 넣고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 이 녹색 쪽으로 돌아오는데, 어, 제가 이 밀리터리 메탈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 밀리터리 메탈을 저 밑에 이 그린 쪽에 합성을 해볼게요. 이 두 개를 일단 더스트부터 갖고 올게요. 더스트를 위에다 켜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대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하지만 좀 데이터를 뜯어보면서 보겠습니다. 얘는 이런 더티가 들어가 있고 조금, 음, 조절도 좀 해보고요. 레벨로 좀 키워보고요. 이렇게. 글자 쪽에는 있으면 좀 그런 것 같으니까 글자를 최대한 빼서 이렇게 했고요. 어, 그리고 그냥 더스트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데 제 roughness를 많이 없애는 것 같으니까 roughness 영역을 줄이느냐, 얘 자체도 roughness를 주느냐의 선택이겠죠. 좀 줄여, 이 영역을 줄여 볼게요. 영역을 줄여서 더스트를 표현을 했고요. 두 번째는 메탈입니다. 메탈인데 메탈은 요 베이스 위쪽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얘들도 꺼서 체크를 해봅니다. 베이스는 있으니까 필요 없고요. 그래도 한번 괜찮을지 아닐지 모르니까 이렇게 넣어봅시다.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네요. 더트는 검은색 더트가 있긴 한데 좀 풍부해지긴 했어요. 색깔이. 멀티 사십오니 검은색으로 이 정도만 넣어봅시다. 기본적으로 녹색을 제가 표현한다고 하면은 녹색에 대한 색깔을 한 세네 개 정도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좀 더 풍부하고 좀 보는 맛이 있습니다. 그 얘는 좀 과한 것 같으니까 좀 줄이고요. 그리고 레벨도 좀 줄이고요. 여기에다가 어, 살짝 블러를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블러가 없는 걸 보니 여기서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 블러를 좀 넣겠습니다. 이만큼만요. 들어갔죠?
블러도 괜찮긴 한데 어, 랩을 좀 넣어볼까요? 이만큼만 넣어서 어, 얘를 좀 줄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갔고요. 밑에도 괜찮고요. 그 두 번째로 서, 그 surface detail은 이 보통 메탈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것들에 <laughs> 좀 그런데 어디지? Surface 그 노멀과 roughness를 많이 관여해요. 그래서 이것도 없는 게 나은 것 같고요. 문제의 엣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엣지는 이렇게 과하지 않은 정도로만 할 생각이니까 어, 이 레벨을 좀 줄여보고요. 이렇게 조금만 들어가겠어요. 아주 조금만. 이렇게 아주 조금만 들어갔죠? 살짝만 들어갔어요. 랜덤으로 좀 봐보고요. 여기 위에도 좀 들어갔네요. 살짝밖에 안 들어갔지만 위에가 좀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이만큼 빼겠습니다. 아니면 잔뜩 넣고 이 브러쉬 마스크로 그죠? 위에만 좀 지워준다는 게 검은색으로 해야겠죠? 그 블러를 걸고 약하게 한 다음에 어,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들어가면 별로니까요. 지금의 목표는 사진과 얼마나 비슷한 애를 만드는지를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줄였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어, 일단은 또 시간이 좀 됐으니까 한번 쉬었다 할게요.